씨이오 황유미입니다. 네, 저희는 전 세계 좋은 제품들을 여행자를 통해 직접 추천받고 대신 사다 주는 사다드림 매칭 플랫폼 여행의 직구를 운영하고 있고요. 저는 연세대학교 어, 국제대 씨디엠 일삼학번 출신이고요. <laughs> 문화디자인 경영이라는 학과를 이제 졸업을 하다 보니까 좀 서비스 기획 쪽으로 관심을 많이 갖게 돼서 이렇게 좀 스타트업을 운영을 하게 됐고, 여행을 하면서 좀 사다드림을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사다드림 매칭 플랫폼을 창업하게 됐습니다. 네. 저희 씨엠오님이 저랑 일 학, 동기이자 일 학년 때 룸메이트예요. 그리고 저랑 제일 많이 여행을 다닌 여행 메이트예요. 그래서 제가 인턴 생활을 하면서도 그 친구랑 같이 여행을 다니면서 돈을 버는 거를 같이 했었고, 그 친구 또한 이 사다드림이란 거를 같이 했기 때문에 잘 알고 있어서 같이 합류를 하게 됐던 거였고요. 저희 서비스가 처음에 한 삼백만 정도의 콘텐츠가 엄청 초기 나왔던 적이 있었어요. 어떻게 보면 그걸 통해서 저희 서비스 좀 이제 투자를 받으면서 이렇게 올라갔던 계기가 있었는데, 그 콘텐츠 같은 경우는 저희 씨엠오님이 여태까지 했던 경험을 바탕으로 좀 직접 제작까지 했던 콘텐츠였습니다. 제가 학생 때 창업을 했기 때문에 창업지원단 지원을 받으면서 창업을 처음 시작했었고요. 그때 에스케이 청년비상에서 좀 저희가 그 일 등을 했었어요. 국, 그 교내에서. 그래서 이제 전국 대회를 나가면서 거길 통해서 저희가 시드 투자를 받고, 그걸 통해서 저희가 법인을 이제 설립을 하게 됐고요. 네, 어떻게 보면은 연대 창업지원단 덕분에 진짜 <laughs> 창업을 시작하게 된, 네. 요게 근데 샘플로 좀 몇 가지를 갖고 온 건데, 저희 서비스가 이제 아무래도 여행자나 아니면 현재 있는 셀러분들이 직접 이제 사다드림을 해주, 구매 대행을 해주는 서비스다 보니까 좀 굉장히 유행이라든지 어, 이거 해외에서 뭐가 나왔대, 좋은 게 나왔대 하면 저희 서비스에서 바로 그 제품이 인기 상품으로 올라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저희 서비스 가장 지금 큰 프로젝트들은 중고 카페라든지 구매대행 카페들을 저희랑 이 년간 독점으로 제휴를 맺어서 직접 서비스와 연동시키는 부분들을 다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실제로 오백만 정도의 회원분들이, 회원이 있는 카페들이 다 저희랑 간접이 아닌 직접 연동을 통해서 이제 제휴를 맺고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외에 사다드림이라는 그 프로세스 자체를 간소화시키는 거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어서 토스 보셨다고 하셨는데 토스 같은 간편 결제라든지 네, 좀 간편하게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는 부분들을 집중을 하면서 네, 프로젝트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어, 후회를 사실은 진짜 이거는 진심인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게, 저는 엘지전자에 입사를 해둔 상태였고, 저희 씨티오님도 대기업에 입사를 이제 확정을 짓고 신인연수를 앞둔 상태였어요. 씨티오님이 나 신인연수 가는 날인데 오늘 안 갔다 안 갔으니까 우리 삼 년은 무조건 이거 죽어라 해보자 라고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삼 년 동안 이거는 무조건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인 거다라고 시작을 했고, 저도 그만큼 이제 포기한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후회 없이 지금 이제 계속 해볼 수 있는 걸 할 수 있다는 오히려 감사함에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어, 창업을 하는 게 사실 자기 서비스를 운영해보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확실히 일반적인 회사를 처음에 들어가는 것보다는 되게 배우는 것도 많고 스스로 경험하는 부분도 훨씬 다른 부분보다는 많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지만 그만큼 굉장한 책임감과 부담감과 또 저 혼자 운영하는 게 아니라 크루들이 많아지게 되면 그 크루들의 어떻게 보면 삶까지 같이 부담을 하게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작게 시작을 하는 거는 저는 추천을 하지만 진짜 이거를 해보면서 이 진로를, 이 스타트업이란 거를 진로로 갖고 가서 시작을 해야겠다라고 할 때는 많은 고민을 <laughs> 한번 해보시면서 네, 책임감 있는, 사명감 있는 마음으로 시작을 했으면 좋겠어요. 네.